네, 그렇습니다. 역사는 아무런 목적도 없이 랜덤하게 그냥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인류 역사는 역사의 바깥에 있는 어떤 의도된 뜻에 의하여서 진행된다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네, 사랑과 원리, 하늘 부모님의 그 신령한 사랑과 그 진리적 원리의 말씀을 통해서 역사는 진행되는 것이죠. 역사는 방향과 목적이 있습니다. 메시아라는 것은 하늘 부모님의 구원 섭리의 목적을 이루시기에 오시는 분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시죠. 메시아라는 낱말은 히브리의 말로서 기름을 부음받은 사람이란 뜻인데, 이는 바로 왕을 뜻하는 것입니다. 네, 고대 이스라엘 소생기 이스라엘 선민들은 그의 선지자들의 예언에 의하여서 장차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구세주를 왕으로 보낸다 하신 하늘 부모님의 말씀을 믿고 있었습니다.